비가 계속 오네요. 밤에도 비가 왔고요. 아침에도 비가 옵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직진하려고 하는데 이분은 바로 세우시네요. 도로 한가운데. 저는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가만히 서 있습니다. 단 빵빵은 하지 않습니다. 이 동네는 빵빵을 거의 잘 안 합니다. 내리는 사람이 있으니, 사연이 있으니 기다려줄 따름입니다. 비엔티안 라오스 수도입니다. 구월달은 우기철이기에 아침 저녁으로 자주 비가 오네요. 또한 골프 투어 오시는 분들에게는 비수기죠. 한국에 눈이 오든가 춥고 비와서 골프채를 잡기 손이 시려울 정도가 되시면은 동남아로 많은 분들이 골프 투어를 가시는 것 같습니다. 라오스 골프장 투어 오시면 저에게, 저는 라오스 골프 가이드고요. 한라투어 태이사입니다. 운전도 하고요. 어, 오너도 되고요. 그리고 가이드도 합니다. 개인 손님을 주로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만약 라오스 오시게 된다면 편안히 라운딩 하실 수 있게끔 준비해 드릴 수 있고요. 저는 이곳 비엔티안 골프장에서 십한 이 년 정도 현지 골프장에서 어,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무한 경험이 있다고 해서 다 아는 건 아니고요. 조금 더 편하죠. 어, 예약도 조금 더 편하고요. 그리고 캐디도 뭐 아는 분들 좀 많으니까 좀 편하고요. 아무튼 골프 관련 여행 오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어, 최대한 빠른 시간에 견적 드리고요. 잘 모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식당이 정해지지 않습니다. 오셔서 오늘은 한식, 내일은 뭐 중국식 말씀하시면은, 어, 비엔티안 시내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식당 안내드리고요. 십일월 말까지는 골프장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골프장 예약이 백 퍼센트 된다 안 된다, 일단 손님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어, 중간에 변경이 가능하고요. 십이월부터 한 이월 달까지는 사전 예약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비엔티안, 어, 골프 투어 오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저는 잘 모실 수 있습니다. 현재 풀빌라도 방 네 개 가진 이 층 집 운영하고요. 어, 저랑, 어, 같이 하신 한국분 사장님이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참, 참고로 비엔티안 골프장은 총 여섯 개가 있고요. 어, 한 세 군데 정도는 골프장 컨디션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 에이 제로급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골프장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은, 어, 조금 밀리기도 합니다. 밀리면은 저희는 근처 태국으로, 어, 출장 라운딩 권해드립니다. 태국 쪽은, 어, 비엔티안 시내에서 국경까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국경 통과하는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어, 태국 건너편 롱카이 지역이죠. 빅토리아, 빅토리아 골프장 십팔 홀이고 라운드, 어, 레이아웃 괜찮습니다. 그린 상당히 속도 나오고요. 뭐, 뭐 중급 최소한 B뿔 이상 컨디션은 뭐 제가 판단하기 좀 그렇지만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토탈 비엔티안 시내 한가운데 묵고 계신 호텔에서 한 시간이면은 충분히, 어, 태국 쪽, 어, 두 개 나라를 같이 라운딩 할 수 있는 경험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거기서 삼십 분 정도 더 가면은 우돈탄이라는 지역도 있죠. 거기도 골프장 네 개 정도 있습니다. 어, 라오스 쪽이 밀린다든지 두 개 나라를 한꺼번에 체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 가능합니다. 말씀 주시면은 스케줄 준비해서 드릴 수 있고요. 어, 올겨울 예, 뭐 라운딩 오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한국계 비자 사무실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 한국대사관 부근에 있고요. 어, 비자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음, 한국으로 가는 라오스 분들 비자 만들어주는 사무실입니다. 어, 여기도 저랑 어, 다른 한국분 같이 저기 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직은 시작하는 초기다 보니 어, 많은 어, 보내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천천히 어, 많이 보내도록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아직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네요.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서 어, 인사를 마치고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오스 골프 가이드 태이사입니다. 한라투어고요. 감사합니다.